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이십 대 직장인 A씨는 고객 앞에 서는 것이 두려운데요. 얼마 전 친구가 찍어준 사진에서 정수리가 휑한 것을 발견한 후부터 손님 앞에서 하는 인사가 꺼려졌습니다. 혹시나 손님이 탈모를 눈치챌까 싶어서였는데요. 주변에 탈모에 좋다는 음식이나 영양제도 먹어보았으나 도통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 결국 병원을 찾은 A씨. 현재 탈모를 진단받고 치료 중입니다.
청년 탈모는 별도의 질병이 있는 것은 아니고 최근에 청년들이 탈모 치료를 위해서 병원에 많이 방문하다 보니까 그런 용어가 생긴 것 같습니다. 또한 보통 우리가 남성형 탈모라고 하는 안드로겐성 탈모가 그 탈모를 유발하는 유전자 그리고 그 호르몬이 주로 이십 대 중반에서 삼십 대 초반에 발현하기 때문에 이런 청년들에서 그런 어떤 유전자가 발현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탈모들이 있다 보니까 청년 탈모라는 이런 어떤 얘기들까지 항간에 있는 것 같습니다.
탈모 환자가 꾸준히 증가세에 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탈모를 치료받은 환자는 이십사만 칠천삼백 명이었는데요. 예전에는 탈모하면 중장년의 고민으로 여겨졌지만 열 명 중 네 명이 삼십 대 이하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창 사회에서 일해야 하는 나이에 청년 탈모인이 증가하면서 사회적 문제로도 대두되고 있습니다.
청년의 경우에 본인의 이미지 관리가 꽤 이제 강조되고 중요시되면서 초기에 탈모가 발생했을 때 어, 병원을 찾아오는 그런 경향이 많다 보니까 최근에 청년 탈모 환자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청년들 중에서는 어, 사회 초년생들이 많고 이들이 사회에 적응하면서 많은 어떤 스트레스 그리고 또 안드로겐 호르몬의 발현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최근에 청년들에서 남성, 여성 공이 탈모 환자들이 증가하는 추세가 있습니다.
탈모는 흉터가 형성되는 것과 형성되지 않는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흉터가 형성되는 탈모는 모낭이 파괴되므로 모발의 재생이 되지 않는데요. 하지만 흉터가 형성되지 않은 탈모는 모낭이 유지되므로 증상 부위가 사라진 후에 모발이 재생됩니다.
어, 청년에서 오는 탈모는 어, 몇 가지 특징적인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청년에서 탈모가 왔다라는 것은 유전적인 성향이 강하다는 뜻입니다. 유전적 성향이 강한, 어, 안드로겐성 탈모의 경우에는 탈모의 진행 속도가 조금 빠른 편이 있습니다. 그리고 헤어라인이 앞쪽에서 M자로 올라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탈모의 진행 속도가 빨라서 조기에 병원을 방문해서 탈모에 대한 상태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젊은 세대는 외모에 대해 보다 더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모발이 서서히 탈락하기 시작하면 매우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사람들과 마주하는 것을 꺼리게 되면서 여러 문제를 발생시킬 뿐 아니라 스트레스는 모발에 악영향을 미치는 또 다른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초기에 제대로 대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탈모는 어느 순간에 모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탈모가 올 때 초기 증상은 모발이 가늘어지는 겁니다. 가늘어지다가 어느 순간 모낭까지 없어지면서 탈모가 발생하는데요. 이렇게 모발이 가늘어지는 초기 상태에서는 약물로 얼마든지 치료가 가능하지만 탈모가 점점 진행돼서 모낭까지 없어진 경우에는 모발이식이나 기타 수술로만 교정 가능하므로 치료가 늦어질 경우에 수술 교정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모발의 가늘어짐이나 원형 탈모에서 보이는 머리카락의 부러짐이 없이 휴지기 상태의 모발이 다수 빠지는 현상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휴지기 탈모증은 탈모의 원인을 찾는 노력이 중요한데요. 특히 급성 휴지기 탈모는 빠지는 털의 수가 상당해서 하루 천 개 정도의 머리카락이 빠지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심한 다이어트나 스트레스 등에 의해 유발되는 휴지기 탈모는 원인이 소실되면 자연적으로 호전되며 대부분 삼 개월 이내에 증상이 개선됩니다. 일반적으로 환자의 탈모 양상과 병력을 통해 진단되는데요. 영양결핍증이나 내분비 질환 등 의심되는 원인 질환이 있을 때는 해당 질환을 찾아내기 위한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탈모는 종류에 따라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하고 그 진단에 따라서 그에 맞는 치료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한 예로 가장 대표적인 안드로겐성 탈모의 경우에는 경구 먹는 복용제로 피나스테리드 혹은 두타스테리드를 처방하게 되고요. 이들 약들의 효과가 대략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바르는 도포제로 미녹시딜이나 엘크라넬 등의 도포제가 활용되기도 하고, 병원에 방문했을 경우에는 병원에서 다양한 주사치료 혹은 엘이디 광선치료 등을 활용하면서 탈모 치료를 하게 됩니다.
모발 이식은 시술 방법보다 생착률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식된 모발이 한 주 동안 피부 조직과 올바르게 융합되는 확률을 모발 이식 생착률이라고 정의하는데요. 우리나라 기준으로 볼 때 평균 구십 퍼센트 이상의 모발 이식 생착률이 이루어져야 성공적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식한 모발은 일단 탈락 후 나며 일반적으로 일 년 후에 생착률을 평가합니다.
모발이식은 통상 탈모가 많이 진행되어서 약물 치료의 효과가 한계가 있는 사람에 대해서 뒷머리를 이용해서 탈모 부위에 머리를 심어줌으로써 탈모를 교정하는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앞쪽 헤어라인이 올라가거나 정수리 부위에 탈모가 많이 진행되거나 혹은 가리마 타는 부위에 또 탈모가 있는 경우에 그런 부위에 모발을 이식을 하여서 탈모 부위를 교정하는 시술이고, 이런 시술들이 점점 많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 탈모약을 먹으면 성기능이 떨어진다, 가슴이 나온다, 탈모약을 오랫동안 먹으면 내성이 생겨 치료 효과가 떨어진다 등 탈모약에 대한 부작용 걱정으로 약을 먹기 전에 고민하거나 꺼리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정말 탈모약을 먹게 되면 여러 부작용을 겪게 되나요?
남성형 탈모약으로 가장 대변되는 두타스테리드나 혹은 피나스테리드를 복용을 하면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들 약은 내약성이 좋아서 위장장애나 심장이나 간에 부담을 주는 부작용은 없는데 성적 부작용이 발생할 수가 있고, 약을 복용한 환자들에서 약 한 이 퍼센트 정도에서 발기부전이나 성욕 감퇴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잘못된 의학 상식을 바로잡아 건강도 지키고 상식도 키우는 Yes or No. 두피 마사지를 꾸준히 하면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되나요?
Yes, 맞습니다. 적당한 두피 마사지는 두피의 혈류를 개선할 수 있어서 간접적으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과도한 마사지는 두피 피부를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삼가하셔야 합니다.
잘못된 의학 상식 깨치기 Yes or No 두 번째. 탈모가 일어나기 전에 두피가 무척 가렵다는데 사실인가요?
X입니다. 두피가 가려운 것과 탈모가 발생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전혀 무관합니다. 다만 두피가 가려운 지루피부염이라는 증상이 있는데, 이 지루피부염이 심할 경우에는 이로 인하여 일시적인 탈모가 발생할 수가 있긴 하지만 두피 가려움증이 탈모 전조 증상이라고 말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틀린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하루에 오십에서 백 개 정도가 빠지는 것은 정상 범주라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퇴행기 혹은 휴지기 모발인데요. 말 그대로 성장을 끝내고 빠질 머리가 빠지는 것이지 탈모가 가속화되는 것이라 할 수 없습니다. 만약 그 이상의 머리카락이 빠진다는 느낌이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찾아 상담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햄버거 등으로 대변되는 인스턴트 식품 등을 삼가하시고 또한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들도 삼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한편 적절한 체중을 관리하셔서 체중 관리를 잘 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또한 반드시 금연하셔야 됩니다. 흡연은 탈모를 악화시키고 또한 흡연자에서 탈모 치료를 했을 때 그 효과가 기대만큼 나타나지 않으므로 반드시 금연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탈모라고 생각이 되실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반드시 병의원을 방문하셔서 올바른 진단과 그에 맞는 검증된 의학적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경제적입니다.